자, 오늘은 어, 조금 진중하게 카메라를 이렇게 켰습니다. 어, 얼마 전에 컴퓨터가 하나가 판매가 돼서 제품이 나갔는데 실수로 인해서 잘못 견적이 나가서 어떤 저희가 실수를 했는지, 어떤 잘못을 했는지 여러분들도 조금 조심하시면서 이렇게 하셨으면 하는 마음도 있고, 다시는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희가 나갔던 견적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고객님께서 요청하신 제품이 칠구오공 엑스쓰리디 퓨쿨러 크라켄 이팔공이 들어갔네요. 케이스 쿨러가 필요한데 피십이 맥스라고 해서 최근에 제품이 하나가 더 나왔습니다. 상단 세 개, 하단 세 개, 총 여섯 개의 제품을 집어 넣었습니다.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이 육오공 엠 박격포 제품이 나갔어요. 메모리가 이제 G스킬 육천 메모리가 나갔는데 네오 제품, 저희가 실수로 해서 이 제품으로 잘못 들어왔어요. 추후에 좀 더 말씀을 드리고, 파워 같은 경우에는 시소닉 천 와트 제품이 나갔습니다. 새로 나온 제품이 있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그렇게 뭔가 문제가 있거나 잘못된 제품이 판매가 된 건 아니에요. 제품을 잘못 시켜서 엘이디가 없는 제품, 이 제품이 들어왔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엘이디 있는 제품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잘못 시키는 바람에 출고로 이걸로 되긴 했는데 이 케이스에 쿨러들이 맞지가 않아요. 왜 저희가 실수로 잘못을 시켰냐면 저희가 이 두 케이스를 조금 착각을 했어요. 이 미니 제품을 보시면 상단에 세 개, 하단에 세 개, 측면에 이팔공 라디까지, 대신 이제 전면부에 이제 쿨러가 안 들어가는, 얘 같은 경우에는 파워가 에이티엑스급의 파워가 아닌 되게 작은 파워가 있어요. 두 개의 제품을 조금 혼동하게 돼서 잘못 판매가 됐습니다. 처음에 판매가 됐을 때 금요일이나 토요일날 저희가 납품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출고를 하려고 보니까 쿨러들이 잘못 도착을 해 있었던, 다 인정을 해주셨어요. 아, 이렇게 해서 저희가 착오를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하단 부분에 쿨러 백이십 밀리미터짜리 세 개 들어가는 걸 백사십 밀리미터짜리 두 개로 해서 이렇게 교환해서 출고를 하려고 하는데 컴퓨터가 자꾸 세팅 도중에 꺼지더라고요. 문제는 이 메모리였어요. 엑스엠피라는 거는 사실 그래요. 메모리 오버클럭을 하잖아요. 처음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천팔백 제품이에요. G스킬이라는 회사에다가 메모리 제조사에서 판매를 하면서 어 조금 고clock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너네가 받아서 어 조금 더 고clock으로 판매를 해도 돼. 특정 어떤 clock을 집어넣고 세부 스펙들이 들어가 있는 거를 어 메인보드에서 불러오게 됩니다. 불러온 수치로 해서 오버클럭이 되는 건데 처음에는 잘 켜졌어요. 엑스포를 적용을 했는데 오버클럭 실패로 뜨면서 불량이 걸린 거예요. 또 전화를 해서 메모리에 초기 불량이 걸려서 죄송하지만 오늘 못 받을 것 같다, 대체 출고를 삼성 걸로 일단 먼저 해서 보내드리고 저희가 댁으로 찾아가서 교환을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일단 양해를 구하고 출고를 하게 됐습니다. 도착하고 나서 초기 불량이 또 하나가 더 걸려 있었던 거죠. 시소닉 파워에서 에프에스피 파워로 교환을 하게 됐어요. 그렇게 한 후에 찾아뵙게 됐습니다. 다 이런 실수는 다시는 어, 하지 않겠다라는 그 첫 번째 각오로 영상을 찍게 됐고요. 초기 불량이라는 건 사실 있을 수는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 저희는 출장 에이에스를 하지 않습니다. 어, 고객님이랑 약속을 했었던 거에 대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저희가 약간 죄송스러운 마음에 그래서 일단 출장을 가게 됐고, 하, 마음이 무거워요. 예. 고객님께 어, 그렇게 죄송하다는 사과의 메시지도 전할 겸 시간이 거의 다 돼서 출장을 가야 됩니다. 네, 그래서. 자, 그래서 어, 일단 이런 사유로 인해서 출장을 가게 됐습니다. 음, 교환할 메모리 어, 이렇게 챙겼고, 드라이버 하나 챙기고, 어, 케이블 타이 이렇게 챙기고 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지하철로 이동을 하려고 그랬는데, 예, 원래 다니던 오토바이로 그냥 다녀도 될 것 같아요. 엑스엠피를 적용을 해야 되거든요. 사천팔백으로 이렇게 동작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엑스엠피를 요걸 누르면 어, 요렇게 적용을 해서 이제 껐다가 키게 되면 어, 다시 이 화면으로 들어오면 저게 적용이 정상적으로 돼 있을 거예요.
어, 네네.
야, 저 육천 보려고 우리가 <laughs> 그죠?
아, 네.
일단 육천 클럭으로 어, 적용은 잘 됐고, 윈도우까지는 부팅이 잘 됐고, 육천으로 정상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네, 이해해 주셔서 너무 네, 너무 감사해서.
어, 아닙니다.
자, 이렇게 오늘 출장 잘 마치고 나왔고요. 소비자분께 좀 뭔가 최대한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 노력하고 있고, 다시는 이런 일이 있지 않게 하려고 어, 저희도 노력할 것이고, 이렇게 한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네, 그리고 또 출장 왔다고 또 이렇게 커피까지 또 사주셨더라고요. 배려도 굉장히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감사합니다. 네.